이 모세라는 민족의 지도자, 독립운동 지도자를 통해 가지고 이 신이 유태인들에게 주었던, 유태인들이 신과 맺은 이 계약서를 한 번도 안 읽다가 제 나라가 망해갈 때 그제서야 계약서를 본 겁니다. 신이 주었던 법과 규범들, 그리고 자신들이 신과 맺었던 계약을 하나도 중시하지 않고 자기가 그냥 마음대로 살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신이 준 율법책 완전 개무시했다, 읽은 자가 없다라고 표현되어 있거든요. 이 율법책이라는 것을 성경에서 뭐라고 적고 있냐면 살아가야 할 길이라고 적고 있습니다. 신이 우리에게 준 것은 이렇게 종교 행사를 해라, 그런 거가 본질이 아니라 신이 우리에게 준 것은 살아가야 할 길에 대해서 말한 겁니다. 생활 양식에 대해서 말한 거고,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 말한 거고, 문화에 대해 말한 거고, 사회적 규범과 법에 대해서 말을 한 겁니다. 개인의 삶은 질서 있게 살아라, 그리고 사회와 국가는 이렇게 운영해라 라고 우리에게 살아가야 할 길을 준 겁니다. 유태인에게 그것을 주었고 그것을 바탕으로 신과 유태인이 계약을 한 거죠. 자, 여기 너희들이 살아가야 할 길이 있으니까 이런 생활 양식, 이런 라이프 스타일, 이런 문화대로 살고 이런 사회규범과 법을 지키면서 살아라 라고 신이 유태인들에게 제안했고, 너희들이 이렇게 살 때 내가 복을 주겠다. 그리고 너희가 이렇게 살지 않으면 너네들은 멸망할 거야. 다른 국가들이나 다른 민족에게 침략당하고 아주 고통을 겪게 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예를 들면 의사가 너 이렇게 이렇게 살면 건강하게 살 거고, 너 이거를 지키지 않으면 건강 엉망이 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한 거고, 선생님이 학생에게 너 이렇게 하면 지식을 얻고 성장할 수 있을 거고, 이런 거를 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이런 정도의 사람으로밖에 성장하지 못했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요. 그런 계약에 대해서 유태인들이 읽지 않은 거예요. 중요하게 생각하지도 않았고 정말 충격적입니다. 결국에 신이 원하는 것은 겸손한 자세, 반성하는 자세, 그리고 신의 명령에 따라서 자신의 행동을 변화시키고 삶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잘 할 때 내가 너의 삶에 주겠다, 너희 민족과 국가가, 너희 사회가 행복한 사회가 되도록 하겠다라고 우리와 계약을 맺은 겁니다. 이 내용을 적용해 보자면 얼마나 개인적으로 혹은 사회적으로 이 신이 우리에게 준 생활 양식, 라이프 스타일, 문화, 사회 규범, 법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지키고 사는지, 아니면 이런 것들을 정말 개무시하고 사는지에 대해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겸손하게 반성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 말씀을 바탕으로 해서 기도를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열왕기 하 말씀을 통해 가지고 유태인들이 최악으로 망해버린, 최악의 모습으로 끝나버린 역사를 봅니다. 역사 속에서 한 사회를 운영하는 권력자가 무고한 사람들을 죽이고 윤리적으로 타락하고 그리고 점을 치면서 사이비 종교처럼 자기가 국민 위에 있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을 노예로 부리고 자신의 비합리적이고 비인간적이고 욕망만을 투영한 정치를 하면서 우리나라가 운영되고